돼지국밥과 커피의 도시 부산을 다녀왔습니다. 견학답게 하루에 카페 3곳씩 부셨는데요. 근데 부산 이력서 내고 싶은 카페가 한두 곳이 아니더라고요. 첫 번째는 코스피어입니다. 용챔이라고 아시는 분들 있나요? 핸드드립의 다양한 추출 방법과 원리, 팁들을 알려주는 핸드드립 전문 카페죠. 제가 내린 버스 정류장에서 한 10분 정도 걸어간 것 같은데 정말 와보고 싶었던 곳인지라 두근거리면서 카페로 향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내적 친밀감이 제일 두터운 코스피어였어요. 아쉽게도 용챔은 없었지만 직원분과 부산 커피에 대한 담소를 나누면서 좋은 시간을 보내고 왔습니다. 부산 사람들이 커피를 잘하는 이유와 컵 생김새마다 핸드드립의 향과 맛이 어떻게 중점적으로 느껴지는지 알려주셨답니다. 제 다음 행선지에 대한 정보도 주셨어요. 캐릭터 좋은 원두도 하나 get했습니다. 부산 첫 번째 카페 끝!